안녕하세요. 양연모 성형외과의 양연모 원장입니다. 오늘은 명절 연휴 그런 기간에 부모님께 해드리면 좋은 효도 성형이란 주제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이 따님이랑 어머님이랑 많이 오시고, 아주 드물게 또 아드님이랑 <laughs> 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며느님이랑 오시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 오시니까 적어도 오십은 넘어가셨겠죠. 이런 분들이 저, 제가 오시면 거꾸로 물어봅니다. 뭐가 싫으세요? 하시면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눈이 늘어졌고 주름이 많이 웃을 때도 생기고 가만히 있어도 보인다, 이런 얘기들 제일 많이 하십니다. 먼저 효도 시술이라고 하면은 뭐 시술은 가벼운 거 생각하시니까 가장 가벼운 거는 보톡스, 필러, 실리프팅 정도가 되겠지요. 그렇지만 가벼운 시술일수록의 효과도 가볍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톡스를 통해서 주름 악화를 방지하거나, 필러를 통해서 깊은 주름을 좀 얕은 주름으로 바꿔준다거나, 혹은 실리프팅을 통해서 클래식한 안면 거상보다는 약하지만 당겨주는 느낌을 갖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간단한 효도 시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효도 수술이라 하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게 눈 부위 늘어진 피부를 말씀하시기 때문에 늘어진 피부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지요. 어려운 이마거상술, 눈썹 상거상술, 눈썹 하거상술, 상안검 성형술, 또 눈밑이 불룩해서 보기 싫을 때 하는 하안검 피부 절개, 지방 재배치술도 효도 수술이라고 할 수 있고, 좀 더 센 것으로는 여기를 많이 절개해서 하는 안면 거상술도 효도 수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에 개원했을 때는 대부분의 너 나이 좀 많으셔도 육십 대 후반, 칠십 대 초반 정도가 대부분이셨어요. 한 십여 년 지나니까 그 연령이 조금 올라가더라고요. 칠십 대 분들도 뭐 가끔 오시고, 뭐 팔십 가까우신 분들도 가끔 오시고. 근데 이게 이천이십 년쯤 되니까 이제는 <laughs> 칠십 대 분들은 그냥 루틴으로 오세요. 육십 대에 오시면 아예 좀 늦게 왔네, 젊었을 때 해야 되는데 초창기 수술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이제 육십 대가. 그리고 아주 많으신 분은 구십 가까우신 분도 오셔서 이게 좀 어떻게 좀 더 안 되겠느냐. 물론 이런 분들 다른 몸 상태는 아주 좋으신 분들이세요. 그래야 할 수 있는 게 저희 성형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니까는요. 어, 그럼요. 특히 저희 병원에서는 모든 수술을 부분 마취로 하거든요. 치과처럼. 어, 주사 맞고 잘라내고 참으실 수 있는 정도만 되면 부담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는 제한이 되지 않아요.
직장인들은 진짜 오 일 정도의 시간에서 실밥 풀고 어떻게든 출근해야 된다, 멍도 최대한 적어야 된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효도 성형하면 제가 보기엔 아무래도 육십 대 좀 넘어가야 되거든요. 이러신 분들 중엔 사실은 굳이 명절에 하실 필요도 잘 없어요. 어, 저는 그렇게 봐요. 부모님 모시고 오셔야 되는 것도 아니세요. 혼자 오실 수만 있으시면은 혼자 수술 받고 얼마든지 혼자 하실 수 있습니다. 효도 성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짧은 시간이 필요한, 진짜 오 일 만에 일을 하셔야 된다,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페이스리프트나 이마거상술, 큰 수술은 좀 하지 말고 간단하게 뭐 피부 좀 잘라내거나 리프팅, 필러, 보톡스 요런 정도의 순서로 하시면 명절 기간에 뭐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효도 성형 혹은 효도 시술 이런 컨텐츠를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들이 또 자식분들한테 해달라고 말씀을 못 하시는 경향도 많거든요. 그거 좀 하시면 좋을 텐데 이렇게 하시고 말씀드렸더니 뭐 반응이 그냥 뭐 나쁘지 않다, 그럼 속으로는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자랑하세요. 자식이 시켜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잘 판단하셔서 모시고 오면 좋겠고, 또 이렇게 하셨을 때 굉장히 오래 갈 수 있어요, 효과가. 예를 들어서 팔십 대가 수술하시면 한 육십 대는 돼 보이세요. 육십 대에 수술하면 오십 대는 돼 보이시고, 그럼 만족도 되게 좋으세요. 수술한 티도 많이 안 나게 할 수도 있거든요. 이제 설 연휴 얼마 안 남았는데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음. 저희 영상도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내년에도 만나요. 아, 감사합니다.